기존엔 경험해보지 못했던 검색? 이미지와 텍스트를 섞어서 검색이 된다고?
사용자 의도를 파악하는 똑똑한 검색? 네이버 검색 neural ranking 플랫폼에서 multimodal AI를 연구하고 있는 국형근이라고 합니다.
저도 형근님과 같이 멀티모달 AI 연구를 하고 있는 이상원입니다. 저는 대학원에서부터 인공지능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요. 대학원 다니다가 나가게 된 네이버 해커톤에서 1등을 거두게 되면서 네이버에 입사를 하고 이어서 계속 옴니서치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상원님이랑 같은 연구실을 나와서 같이 해커톤에 나가서 입상을 하게 됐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관련된 인공지능 연구를 하다가 옴니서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옴니서치는 텍스트랑 이미지 정보를 동시에 이해해서 좀 더 사용자가 원하는 결과를 잘 줄 수 있게 해주는 좀 다재다능한 네이버의 AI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ultimodal이라는 용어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modal이라는 게 저희가 흔히 듣는 모드에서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텍스트 모드랑 이미지 모드가 조합돼서 검색을 해주는 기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런 멀티모달 AI가 가능을 하려면 기존의 이미지만 이해하고 텍스트만 이해하던 모델보다 좀 더 똑똑한 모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좀 그런 걸 둘 다 잘할 수 있는 모델들이 좀 찾아졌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르쳐줄 수 있는 충분한 데이터가 모였고 빠르게 가르쳐줄 수 있는 장비들이 갖춰졌기 때문에 멀티모달 AI를 적용한 서비스가 가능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을 학습을 할 때 사용하는 데이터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20여 년간 검색 서비스를 하면서 사용자들이 쌓아온 데이터가 굉장히 많은데요. 원하는 향의 검색 결과를 줄 수 있는 데이터가 또 네이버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이미지 검색은 사용자가 이미지를 입력을 해서 그것과 이제 비슷한 이미지를 찾아주다 보니까 이 이미지랑 살짝 다른 뭔가 사용자가 변화를 주고 싶을 때 도와주는 기능이 좀 부족했었던 것 같습니다.
Multimodal AI는 크게 두 파트로 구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거대 AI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AI가 주는 정보를 받아서 이미지 텍스트의 맥락을 이해하는 조합 AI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가 일단 워낙 많으니까 모델 학습에 도움이 될 만한 데이터들을 좀 잘 제공해 주었어야 됐는데 그 부분이 좀 어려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용자들마다 원하는 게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원하는 신발 사진이랑 형근님이 원하는 신발 사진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가면서 어떻게 좋은 모델을 만들지가 고민거리였습니다.
이미지랑 다르게 텍스트는 하나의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가 많아서 데이터를 구성할 때 어려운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Multimodal AI가 텍스트랑 이제 이미지 정보를 둘 다 이해를 해야 되다 보니까 데이터를 좀 잘 만들어줘야 했는데요.
사실 소파 위에 신발이 있는 사진은 엄청나게 많은 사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문장은 하나인데 그 문장을 모두 다 이제 매칭을 할 수 있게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기 위해선 다양한 형태의 사진, 다양한 문장 이것들이 필요했습니다.
쇼핑을 할 때 검색어 자체를 고민하는 것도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제가 금붕어 패턴 있는 셔츠를 갖고 있는데 금붕어 셔츠라는 말을 들었을 때 누군가는 그냥 흰색 라운드 티셔츠에 가운데 금붕어 프린트가 있는 이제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금붕어 셔츠라는 텍스트로만은 검색을 했을 때 제가 원하는 셔츠가 안 나올 수도 있고, 옴니서치를 적용하게 되면 이미지를 입력으로 주고 거기에 제가 원하는 금붕어 패턴을 텍스트로 주게 되면 좀 더 원하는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겠죠.
쇼핑은 컬러 이름도 좀 어려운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떤 디테일 같은 것들은 진짜 용어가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사진으로 그냥 그걸 넣고 나머지 내가 원하는 부분은 텍스트로 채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쇼핑을 할 때 되게 도움이 되는 점일 것 같습니다.
스니커즈로 이제 출발을 해서 적용이 되어 있긴 하지만은 앞에 말씀드렸던 금붕어 셔츠라든지 아이템에 대해서도 멀티모달 AI가 앞으로 잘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쇼핑을 하다가 어떤 사람의 핸드폰을 쓱 지나가면서 봤는데 검색을 해서 사진을 찍어서 거기서 다른 색깔로 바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좀 뿌듯할 것 같고요.
머릿속에 이미지는 확실한데 요거를 텍스트로 표현하면은 애매해진다든지 좀 어려운 상황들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옴니서치가 생각이 났으면 좋겠어요. 옴니서치를 활용을 했을 때 사용자들이 이런 게 되네? 이거 되게 편하다? 이런 반응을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이버 카페를 보다가 이거 신발 뭔지 물어보는 사람한테 스마트 렌즈를 사용하면 같은 모델명을 알 수 있다, 이런 댓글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검색어 추가 버튼이 들어갔으니까 그 밑에 이제 누가 파란색, 뭐 다른 색깔 상품은 없냐, 아니면 뭐 이거 다른 브랜드는 비슷한 거 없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때 그냥 검색어 추가해서 다른 브랜드를 입력하면 된다, 뭐 이런 댓글이 달린다면 되게 뿌듯하게 카페를 한 번 더 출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공지능 비서를 데리고 있는 히어로가 이제 물어봐요, 인공지능한테. 어디에 나쁜 애들이 있니? 어디에 폭발물 같은 게 있니? 이런 거를 물어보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결국엔 검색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래에는 그런 개인 비서 같은 형태로 좀 더 사용자한테 친근하고 좀 더 똑똑한 검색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넥스트 레벨의 목표로 갖고 있습니다.
동료한테 물어보는 것처럼 빨리 답변이 오고 오히려 동료보다 더 빨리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검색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네요. 이미지와 텍스트의 티키타카, 이제 한번 경험해보세요.
고민은 저희가 할게요. 검색만 편하게 하세요.